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한 주가 시작하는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바람이 엄청 좋네요. 한낮 땡빛 그러니까는 그럴 때만 빼고 이렇게 지금은 이제 막 이렇게 막 온도가 높지를 않으니까는 바람도 엄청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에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시원한 바람, 아주 기분 좋은 바람. 요즘 날씨가 이렇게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꼭 가을 날씨 같아요. 가을이 보면은 가을 날씨가 햇빛에 나가면은 햇볕은 따갑고 뜨겁다 못해 따갑고 또 이렇게 그늘에 오면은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부는 게 시원하고 아주 기분 좋잖아요. 요즘 날씨가 그런 것 같으네요. 남부지방에는 곳에 따라 비 온다는 데도 있는데 하고 저는 여기 서울이거든요. 서울, 아우 지금도 엄청 바람 좋은데요. 너무 시원해요. 이제 오늘이 이제 요번 한 주 시작하는 이제 월요일이잖아요. 이제 6월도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한 요번 주 지나가면 한 10일 정도 또 지나가는 거고, 그러면 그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장마 이제 소식도 들릴 것 같고, 서울 전번에 비 예보하는 거, 예보관이 비 예보하는 거 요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한 20일 정도면은 장마가 이제 시작되지 않을까, 장마라고 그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한테 이제 장마 대비를 하는 시간이 한 2주 정도? 한 열흘 정도? 요 정도 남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한 2주 정도 남았네요. 그 안에 이제 아이들 또 방제나 방충이나 방제를 해줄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은 또 이제 그 안에 해야 될 것 같고, 저도 이번 주, 그러니까는 오늘이 월요일이죠. 한 수요일쯤에, 수요일 오후쯤에 한번 이제 하고, 그리고 한 이제 장마 오기 전에 한 20일 정도에 온다니까 그 전에 이제 바로 며칠 전에는 해야겠죠. 한 15일 날이든 그쯤 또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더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비가 많다고 하니까는 비가 많이 오고 또 덥다고 하니까 일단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laughs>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아이들이 제가 비가림을 해준다고 해도 비를 맞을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방제를 먼저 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제 댓글에, 저의 영상 댓글에 궁금하신 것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이제 질문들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제가 이제 옥상에 이렇게 이제 활대로 해서 이렇게 미니 하우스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관해서 요거를 어떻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떤 방식으로 만들게 됐는지, 그 제 영상 그 재생 목록 거기에 보면은 예전에 그 미니 하우스, 초간단 미니 하우스라고 해서 요걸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아주 오래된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처음 보신 분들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이거는 뭐냐면 제가 요 밑에 요 판은 팔레트를 올렸는데, 예전 영상에 보면은 그냥 요 팔레트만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옥상 이렇게 바닥 공사를 하면서 요 앵글을 이렇게 한, 요게 이제 한 뭐 15cm 정도 되나요? 높이가? 15cm 정도 되나? 그래서 요 이제 앵글을 이제 이렇게 짜서 요 위에다가 요 팔레트를 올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앵글을 뭐 잘라면 요것도 이제 쉽게 말해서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안 하시면은 그냥 요 팔레트만 이렇게 이제 바닥에다 놓고선 하시면 되는데, 요 보면 팔레트에 보면은 이렇게 구멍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구멍들이. 그러니까 그 구멍에다 이제 요 활대를 꽂으시면 되는데, 요 팔레트는 뭐 어디서 구입을 하냐면은 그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중고 팔레트라고 해서 이제 요런 팔레트를 판매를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오래된 거이기 때문에 저는 그때 당시에 요 팔레트를 한 10,000원 안짝에 구입을 했는데, 얼마 전에 구입하신 그분의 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그분은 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거의 이제 요것도 이제 값이 올랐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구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지금 제 요 팔레트 요거의 넓이 가로하고 세로는 120에 120이에요. 1m 20, 1m 20. 그 1m 20 정도를 하면 요 3단 저희 그 화분 진열대 있잖아요. 진열대가 이렇게 올라가고 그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아이들 놀 수 있는 공간이 요 정도 생겨요.
만약에 요 화분 진열대로 다 놓는다고 하면은 그게 3단을 놓고 아마 1단 하나를 더 놓든지 2단을 놓을 수 있는 그런 넓이까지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요 팔레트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 홈에 이제 요 팔레트를 올리고서 이제 아이들을 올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요 활대 하우스처럼 요렇게 활대가 이렇게 이제 요런 모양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야지 여기다가 저 뒤에 있는 차광막이나 아니면 이제 한여름에 이제 그 비가림 비닐도 덮어주고, 그렇잖아요. 근데 요 이제 요 활대는 제가 요게 길이가 요게 사이즈가 뭐 2m 40짜리도 있고, 또 요렇게 저는 요거 이제 전에 2m 40짜리를 써봤더니 여기서 설명을 해야 되나? 요거 요 뒤에 있는 3단짜리 요 뒤에 있는 요 화분들을 이제 여기 맨 위에다 이렇게 올리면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너무 밭아요. 여기가 요게 높질 않아서. 근데 거기서 이제 제일 제가 구입한 그 사이트에서는 요 길이가 제일 긴 게 이제 3m였어요. 그래서 그 3m짜리를 제가 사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제 힘을 받으라고 요거를 이렇게 크로스로 X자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그 케이블 타이 그거를 이렇게 이제 요거를 지지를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안 움직여요. 그 아이에다가 그 안쪽 구멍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움직이질 않고, 또 만약에 혹시 그게 이제 바람에 빠지거나 뭐 할까봐 이 이제 활대가 빠질까봐 불안하시면은 여기다가 그 케이블 타이를 뭐 요런 구멍에다 이렇게 이렇게 엮어가지고 얘를 갖다 이렇게 해서 여기로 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밑에 지금 앵글을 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들어간 이 깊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간 깊이가 깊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이렇게 깊기 때문에 여기 제가 이제 그때 처음에 이제 이거를 3m짜리를 했을 때는 이 앵글이 없었기 때문에 이 천정이 더 높았었거든요. 더 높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밑으로 한 뭐 15cm 정도 밑으로 이제 내려갔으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낮아졌는데 이제 이게 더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낮아져 가지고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요게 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기 차광이나 그 이제 비가림을 하려고 저기 뒤에다가 벽에다가 이렇게 이제 못을 이렇게 쳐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차광을 걸은 거죠. 걸어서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여기가 이제 머리가 이제 여기가 닿지를 않는 거죠. 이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요 이제 활대에 그 굵기가 있어요. 굵기가. 근데 이것도 이제 가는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는데, 제가 그러니까 여기가 보인다. 이런 팔레트가 있잖아요. 이런 팔레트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맞는 그 요 활대의 그 사이즈가 9.6 큐브라고 해서 9.6. 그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쏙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가늘면은 이게 이제 헐거워져 가지고 그렇겠죠. 아니면 또 두꺼우면 또 여기 안 들어가겠죠. 근데 제가 이제 그때 했을 때는 요게 이제 여기에 딱 맞더라고요. 딱 맞아가지고 하는 게 요게 9.6. 근데 이런 팔레트는 지금 이거는 예전에 있던 팔레트라 요새는 이런 팔레트는 안 보이고 거의가 지금 이런 팔레트거든요. 이런 팔레트. 근데 이런 팔레트는 여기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작은 구멍도 있지만 요거는 이제 뭐 9.6이겠죠. 근데 이렇게 큰 구멍이 있어요. 큰 구멍. 큰 구멍들이 있어서 그렇게 뭐 그 이 두께에 그렇게 뭐 민감하게 아 요거를 딱 맞춰야겠다, 요게 요 사이즈가 얼마지 막 그런 거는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구멍이 커서 이게 하나를 넣었을 때 이게 헐거우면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케이블 타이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걸 잡아서 고정을 시키면 돼요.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그래서 이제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리고 요 위에도 이제 이게 지지를 이 뚜껑이 이제 그 천정 그 이제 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잡아주는 거는 이거 집게로 뭐 요거 이렇게 해서 잡아주면은 얘네들이 흔들리지 않아요. 이 집게로 이것도 이 두 개를 이 집게로 잡은 거거든요. 집게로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를 초간단, 이게 그러니까는 그 뭐 저도 지금 앵글을 밑에 짰지만 앵글로 뭐를 하고 그러면은 또 그 경제적인 거 그런 문제도 많이 발생을 하고 하면 좋죠. 그러면 이제 튼튼해서 하면 좋은데, 나중에 또 만약에 그걸 걷어야 된다, 수거를 해야 된다 그랬을 때는 그것도 다 또 돈 들여서 또 뭐를 해야 되는 거고, 요거는 뭐 요 판만 들어다가 뭐 내가 재활용으로 내놔도 되는 거고, 뭐 어디 또 따로 또 뭐 어디 뭐 이동을 하게 되면 옮기게 되면은 그쪽으로 가져가고 되고 그러면 되니까 이런 거는 참 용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겨울에 여기다 놔둬도 이거는 뭐 썩고 그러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이제 하우스를 요렇게 미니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제 여기 앵글을 올렸기 때문에 이게 높이가 많이 높아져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높아져서 이 아이가 이렇게 천정이 이렇게 낮아졌지만, 그래서 이제 저 뒤에다가 그 못을 쳐서 이제 거기서부터 그거를 이제 내리고 높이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그게 없으면은 얘가 꽤 높아요. 높아서 지금 이 뒤에까지 이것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덮여요. 다 덮여서 지금 이 높이에, 요 높이의 아이들은 하나도 그 걸리적거리질 않아요. 여기에 그 차광막이나 비닐에 요 아이들의 높이들은 하나도 걸리적거리지 않아요. 그랬을 때. 근데 지금 이제 저는 밑에 이제 판을 더 댔기 때문에 얘가 이제 상대적으로 좀 낮아졌지만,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하우스를 요렇게 이제 만들어서 사용하고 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이, 제가 가끔가다 이제 영상을 찍을 적에 요게 이제 멀로 철화잖아요. 멀로 철화. 근데 제 영상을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좀 보신 분이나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이거 얘기를 할 적에, 아우, 이 아이만 괜찮으면, 뭐, 이 아이만 화상을 안 입으면 저는 괜찮아요. 그러면서, 아, 저는 뭐, 이 아이가 제 기준이에요. 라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약간의 그 오해의 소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이렇게 처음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이제 그래 그래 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제 기준을 자기는 여기다 잡는구나, 이 사람은 여기다 잡는구나. 그런데 처음 보신 분들은 이 멀로가 그러면은 그 약한 아이인가? 약해서 얘가 화상을 입으면 다른 애들도 다 화상을 입고 그러나? 아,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저희 집에서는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작년에 여기가 다 화상을 입었던 자리예요. 화상을 입어서 제가 다 뜯어낸 거거든요. 요렇게 구멍 나듯이 막 이걸 여기를 다 해서 여기가 이렇게 진짜 머리 빈 것 마냥, 위에 머리 정수리 빈 것 마냥 이게 다 비었었는데, 요게 지금 이제 1년 만에 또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자라서 나온 거예요. 그 대는 상하질 않았던가 봐요. 그 이제 그 아이들만 그랬고. 그래서 제가 흉에서 이제 그걸 띄워줬는데, 그래서 그때 그 놀란 제가 그 가슴이 있잖아요. <laughs> 놀란 가슴이 있어서 뭐 이렇게 이제 날이 저거 하고 내가 이제 제가 무슨 조치를 안 해줬다 그러면 제일 먼저 올라와서 보는 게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이 아이가 그렇게 이제 그랬기 때문에 그 이 아이 괜찮으면 아 이제 하고선 안심하고 한숨 돌리고. 근데 보면은 요번에는 요 이제 라울이 여기만 요렇게 이제 살짝 화상을 입었잖아요. 요거는 뭐 근데 그 노지에서 있으면은 노지에서 이제 키우거나 옥상에서 이렇게 키우고 그러면 요 정도 요렇게 하는 거는 요런 거는 진짜 애교로 봐줘야 돼요. 근데 뭐 요번에도 여기만 요렇게. 근데 이제 다음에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만약에 내년에 또 보게 되면은 지금 저 멀로는 이제 괜찮았었는데 또 라울이 여기가 요랬잖아요. 다른 데는 괜찮아요. 다른 데는 근데 요 부분만 요렇게 살짝 그랬거든요. 그러면 또 그 다음부터는 올라와 가지고는 내년에는 또 이렇게 라울 여기를 보겠죠. 아, 여기가 괜찮으면 또 괜찮아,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멀로 강해요. <laughs> 멀로가 제가 그 멀로 요거는 제가 지금 요거는 멀로 철화잖아요. 멀로 철화. 철화들이 조금 그래도 좀 약하죠, 생얼보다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요거가 다 멀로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어제도 제가 얘기했지만 뭐 멀로, 라우이, 뭐 크림티 이런 아이들이 이게 분이 있잖아요, 얼굴에 분이 있어서 그 분은 요것도 아이시그린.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이고 뭐 그런데 그 분이 있는 그런 아이들은 그 분이 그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그 선크림을 바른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들한테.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그 햇빛에 조금 이렇게 강하지 않을까? 선크림을 한번 발랐으니까. 그래요. <laughs> 근데 아이고, 이게 하엽이 이렇게 지네. 요거는 그 석연화 금인데 밑에 입장에 하엽이 지면서 요것도 금기도 나오고 떼글떼글해지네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영상을 그 부분만 보신 분들은 아, 멀로가 약한가 보다. 그래서 이제 우리 집 멀로를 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디로 또 이제 보내야 돼, 이게, 응? 그늘 있는 대로 반그늘 있는 대로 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이거 땡빛에 그대로 그냥 다 있는 거예요. 요것도 요쪽이 지금 남쪽이에요. 남쪽이고 여기가 이제 옥상이기 때문에 가리는 게 없어서 하루 종일 해가 질 때까지, 예, 볕을 받는 데거든요. 그런데다가 그 한낮에는 자외선 지수가 막 요즘은 9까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서 엄청 높은데, 그 이제 햇빛을 다 이제 몸으로 <laughs> 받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렇게 약하지는 않아요.
지금 올해 상태로 봤을 때는 이 라울보다 강한 거죠. 라울이 지금 살짝 이렇게 또, 화상을 살짝 입었는데, 뭐, 그 정도는, 뭐, 노지에서는 그 정도는 다 하니까. 그래서 이제, 잠깐 보신 분들이 오해를 할 수 있어서, 그거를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짚어드리고, 이 이제 하우스, 미니 하우스, 요렇게 이제 설치를 해서, 쓰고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 재생 목록 거기에 보시면은 초간단 뭐 미니 하우스 설치 뭐 그 3월 20일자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제가 그 설명란에 더보기란에 이 이제 팔레트의 넓이나 뭐 가로 세로 또 이 활대를 뭐 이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거기다 더보기란에다가 설명이 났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